자, 29번은 여러분 시험 문장에 나오는 문장입니다. to부정사가 하나 나왔으니까 설명할게요. 자, 뭡니까? 우리가 동사의 원형에다가 to가 붙으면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to부정사라고 하는데 to부정사라는 것은 이것부터 알아야 되죠? I want to go to school. 자, 이랬을 때 앞에 to는 동사에 붙어 있어. 그러니까 이건 뭐야? to부정사인데 뒤에 to는 명사에 붙어 있어. 그럼 이건 무슨 to다? 전치사 to다. 알겠지? 그러면 동사에다 to가 붙고 보니까 명사처럼 쓴다. 명사처럼 쓴다 해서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그죠? 명사적 용법. 자, 명사처럼 썼으니까 어디 쓰겠다? 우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겠다 이거지. 알겠죠? 자, 형용사처럼 쓴다. 그래서 형용사처럼 쓴다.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은 뭐 어떻게 쓰는 거야? 명사를 뭐 하는 거야? 수식해주고요. 그 다음에 무슨 역할? 보어의 역할에 들어간다. 그러면 명사적 용법의 해석이 뭐뭐 한 것이 돼요. 뭐라고요? 여기다 써줄게요. 뭐뭐 한 것. 형용사는 뭐뭐 할이 돼요. 뭐뭐 할. 자, 부사처럼 씁니다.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다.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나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그래서 형부는 동문이다. 선생님 그랬죠? 그래서 부사는 해석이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해석을 해봐서 따라 뭐뭐 한 것. 그럼 뭐라고? 명사. 자, 뭐뭐 할 하면 뭐라고? 형용사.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부사야. 그럼 또 봐. 주어에서 끊었어. 웃는 이거야. He는 bought 봤어. bought. 자, 동사야. 동사인데 뒤에가 a가 있어. a가 있다는 것은 뒤에 명사가 있다는 거지. 그럼 명사까지 끊어. 동사 목적어 거야. 그럼 어디다가 뭐 붙이면 돼? 을를만 붙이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을를만 붙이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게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어디까지? 명사까지 끊었어. 알겠죠? 명사까지 끊어. 왜? to부정사는 따로 해야 돼. 동사에다 to가 붙었지. 그럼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알겠죠? to부정사는 따로 가는 거야. 됐어? 그럼 to부정사는 해석이 뭐라고? 자, to부정사도 해석을 할 때 이건 나중에 해석해. 이건 나중에 해석하고 동사에서 붙었지, 얘들아. 동사에서 to가 붙었으니까 동사는 또 무슨 동사, 무슨 동사? 자동사와 타동사. 뒤에 보니까 some bread란 명사가 있지. 무슨 동사? 타동사. 뭘 붙여요? 을를. 그리고 나서 여기가 뭐뭐 한 것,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이렇게만 해석해 주면 되는 거야. 이제 덩어리를 봤어. 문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우리가 잘라놨어. 알겠죠? 해석하자. He, 그는. 자, 단어가 이제 없다고 봐. Bought a sugar. 뭘 샀어?
Sugar를 샀어. 뭐, 단어 모르면 그래요. Sugar를 샀어. At the store. 어디서? 가게에서. 자, some bread를 make 하기 위해서. 끝났잖아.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랬으니까 뭐라고? 부사적 용법이야. 알겠죠? 뭐뭐 한 것 하면 뭐라고? 명사적 용법. 뭐뭐 하라면 형용사적 용법. 알겠죠? 다시 가. He, 그는 bought a sugar. Sugar를 샀습니다. At store. 가게에서. To. To는 나중에 생각해. Make bread가 중요한 거야. Make bread가. 알겠죠? Make 뭐라고? Bread. 근데 bread는 셀 수 있어 없어? 빵은? 못 세죠? 그러니까 some bread. Some bread. 알겠니? 자. 또 sugar는 셀 수 있는 명사야, 셀 수 없는 명사야? 설탕은 셀 수 없죠? 그러니까 뭘 썼어? Few가 아니라 a little. A little sugar at the store to make some bread. 됐죠? 이렇게 잘라서 해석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다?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용법 중에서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이다. 이렇게 쓰세요.